누구나 우리 마음속에 악마가 살고 있죠. 그 악마를 생각보다 간단하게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두드스탑! 내면 속에 악마를 깨울 수 있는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게임은 여러분들께 정말 큰 정신적 충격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래요. 어, 신이시여, 당신이 이곳에 왔군요. 정말 다행이에요. 당신 제발 다른 플레이어들처럼 던지고 부수고 이곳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지 말아주세요. 내 안에 악마를 깨워보자. Up 써있네요. Up. Up은 down이지. Yes. 내 안에 내면의 악마가 올라오기 시작한다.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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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 안에 흑염룡이 깨어난다! 그냥 그림이나 보면서 진정하라고 하는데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깔깔깔. 여자 화장실 변기 커버 요거만 올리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것까지 올려놓는다면 어떨까? 호호호호. 네, 여자 화장실은 변기 커버를 둘 다 올리진 않는다고 하더군요. 빠! Yes! I'm a monster! 다음도 있나 보네. 어, 레벨 이! 트로피가 무려 네 개나 됩니다. 또 다른 몬스터를 깨워보자. 우표! 여기다 이렇게 싹 빨간색과 회색이 겹치도록 딱 놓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지? 얼마나 좋겠어. 근데 이게 점점 나와서 이 주소를 가진다면 어떨까? 어? <laughs> 이런 이런 주소를 가려버렸네. 다시 주소를 써야 한다고? 아하, 초록색깔 공이 나와 있구나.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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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 혹! 호호호! 악마가 소환되는 기분이야. 좋았어. Do not touch! 하! 터치할 건데! 막 만질 건데! 막 클릭할 건데! 도미노는 있잖아. 일로 가야 되겠지, 그지? 음, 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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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더 앞으로 가면 도미노가 쓰러질 텐데, 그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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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가면 되는데! <laughs> 아, 이럴 수가 수가 이럴 수가. 샌들의 양말이라니 정말 완벽한 패션 센스 아니니? 어, 테트리스잖아. 훅! <laughs> 어떡하나. 또 기다려야 되는데. 일자 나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는데. <laughs> 미국 투표. 카카, 왜 여기 계십니까? 저 기억 안 나십니까? 저, 저 경호원이에요. 저는 카카의 영원한 개입니다. 아, 레고! 어, 레고를 정리를 하는 건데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게 좋겠지, 그치? 밟고 죽어라! 레고 밟고 죽으면 천국 가요. 끝난 거, 이거 끝난 거 같아요, 그죠? 두드스탑을 스팀에서 사고 싶나요? 이게 만약에 컨텐츠가 더 추가돼서 하면은 더 살만하겠죠, 그죠?
고놈은 낚시를하는거여.
미끼를 물어본 것이요? 세상에, 야, 제작진 은근, 야, 제작진 머리 진짜 좋다. 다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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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es! 트로피를 얻었습니다. 이게 뭘까요? 몬스터 구십 퍼센트네. 에헤이. 아, 이거 아깝네. 아까 그 마지막에 그 스팀 그린라이트에 낚여가지고. 아이, 제작자! 역시 제작자는 더 훌륭한 악마임이 틀림이 없구만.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이 좀 발암 수치 많이 올라갔고 힘드실 테니까 이거는 좋은 일만 골라서 한번 주는 트로피 같아요. 여러분들을 치유해드리겠습니다. Let's go! 초록색을 여기다 놓으면은 나쁜 어린이, 여기다 놓아야 착한 어린이. 우! 우표를 주소 가리개 붙이면 나쁜 어린이, 빨간색과 회색이 딱 맞게 공백 하나도 없게 이렇게 붙이면 정말 착한 어린이. Do not touch 만지면 안 돼요. 건들지 마세요. 테트리스. 아! 으, 으, 으. 아, 그래. 아, 너무 힘들었다. 아, 이거 참는 게 너무 힘들다. 카, 카카! 카카 죄송합니다. 투표는 역시 일 번이지. 도미노는 뒤로 가면 안 되고요. 도미노는 어린이 여러분, 샌들은 꼭 맨발로 신길 바래요.
이, 이, 야, 이, 오! 오, 뭐야 이거? 오! <laughs> 선물 상자에 나오네. 당신은 완벽한 일반인입니다. 마음이 좀 안정이 되십니까? 좋아요. 이렇게 해서 트로피 세 개 다 해놨고 마지막 하나 트로피는 coming soon인 거 보니까 나중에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악마를 살펴보았어요. 자, 여러분들은 두드스탑 게임을 통해서 우리 내면 속에 잠들어 있는 악마를 보고 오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자, 스팀 그린라이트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아마도 더 컨텐츠가 무궁무진하게 추가가 돼서 스팀에 정식 출시가 되겠지요. 그렇게 정식 출시가 되면은 제가 한번 다시 내면 속의 악마를 여러분들께 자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무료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설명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해보시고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여러분들 속에 숨어있는 악마를 한번 살펴보시죠. 재밌게 보셨다면 따봉 버튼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고마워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죠. 친구들 안녕.